아, 지난 시간에 어, 하루차, 일일차 생존을 했는데 저희 옷 하나 만들고 뭐 주구장창 뭐 나무만 캐다가 겨우 멧돼지 하나 잡고, 아, 활 만들었다. 활. 활 하나 만들고 그렇게밖에 진전이 없거든요 지금. 그래서 이 일차 때 좀 많은 걸 해야 될 수도 있어요. 자, 다시 한번 가봅시다. 이 멧돼지 있는데, 맞다. 이 무게, 무게 때문에 이 친구가 못 움직이고 있었거든요. 그러면 요 마법을 한번 써보자.
What can I do for you?
그러면 오케이, 움직일 수 있게 되긴 개발. 나만 가벼워지네. 아, 그냥 따라와. 걸어가자. 걸어가는 건 되잖아. 그렇지. 그래서 이쪽 방향이 너무 살벌하니까 이번에 이쪽 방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잘 따라오고 있니? 음. 어, 잘한다, 잘한다. 어이, 잔잔하니 좋구만. 브금을 껐는데 왜 브금이 나오지? 특수효과 음량 이거 줄여봐. 어이, 잔잔하네. 조용한데? 이쪽 방향으로 한번 가봅시다, 오늘은. 이게 브금을 까니까 저작권은 솔직히 상관없는데 문제는 편집할 때 자꾸 섞여요. 뭘 자꾸 넌 누구냐? 롱혼, 방어적, 초식동물, 기절로 훈련이 가능. 음. 지나칩시다. 이 슬슬 털을 잡을 거거든요? 털을 잡고 멧돼지가 지금 캔 아이템들을 상자에 보관하고 이제 털을 잡을 겁니다. 야, 전경이 죽이네, 죽여. 이게 최적화 문제 때문에 게임이 풀 그래픽으로 돌리려 보니까 과부하가 너무 많이 걸려요. 쟤 누구야? 부엉이가 왜 날 공격하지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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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, 야, 부엉이 저리 안 가? 뭐야 너 정체가 뭐야? 부엉이야? 어, 나 활 오지게 썼는데? 활, 활 다 어디 갔어? 화살. 어, 오케이, 걔가 진냐? 뭐야? 부엉이가 때려? 여기 뭐 있다. 이게 뭐지? 어? 미스릴 광석이야? 철광석, 미스릴 광석. 야, 이거 새로운 광석을 얻게 됐네? 오늘 왠지 느낌이 좋다. 느낌이 좋을 때는 항상 뒤를 조심해야 돼요. 이 게임이 저번에 일 일차 할 때도 봤겠지만은 뒤돌면 죽고 하는 게임이어서, 아니 뒤를 안 돌면 죽고 하는 게임이어서 조심해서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. 잠깐만, 너무 조용한데? 어, 그리고 아우씨, 너무 무겁다. 요거는 뭐 크리스탈 광석 같은 게 나오는데 지금은 사용처를 잘 모르니까 일단은 볼게요. 근데 여기가 너무 터가 좋다. 여기다 집을 지어야겠다. 이 게임은 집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. 마인크래프트처럼 집을 지을 수 있어가지고 요렇게 길게 하나 만들어 놓자. 음, 양쪽으로 문 배치해서 자, 시작해보자고. 음, 지금 두 개 일단. 근데 목재가 압도적으로 모자라죠 지금? 이거 버려. 이렇게 배치를 합시다. 어, 여, 여기랑 이렇게 여기랑 해서 딱딱딱 들어가면 맞겠죠? 좋았어. 너 목재 좀 가진 거 있니? 멧돼지 어디 갔어? 멧돼지야. 어, 멧돼지. 멧돼지 일로와. 옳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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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오, 일로와 일로와. 어, 달려 달려 달려. 그렇지. 어, 잘 달린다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응. 그리고 가만히 있게 하는 버튼이 뭐였지? 자, 중립, 공격, 멈춰. 어, 쉼표 버튼이네요. 이렇게 해서 열어보면은 목재가 몇 개 있어요. 음, 근데 턱도 없기 때문에 많이 캐야 됩니다.
자, 오늘도 어김없이 그냥 목재만 딱 캐야겠구만. 열심히 캐자. 목재 금방금방 나오네. 그리고 슬슬 도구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 게 동, 동광석으로 만드는 동재질의 도구가 있거든요. 도구를 만들어야 돼. 얼음 화살을 만들 수가 있네요, 이제. 아, 돌도끼로는 너무 잘 깨지기도 하고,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게 도구가 업그레이드 되면 재료가 잘 나오는 걸로 기억합니다. 좀 더 상위 티어의 도구를 캘 수, 캘 수 있는 아이템이기도 하고요. 됐어. 자, 봅시다. 토대가 몇 개가 필요하냐? 어, 이거 건초가 없냐? 건초 있냐? 돼지야? 건초 좀 있네. 하나밖에 못 만들어요. 건초를 캐야겠다. 건초 캐자, 건초. 어, 수풀이 없다 여긴 또. 아, 이러면 애매까리한데. 풀떼기가 많으니까 저희가 저걸 합시다. 모닥불을 일단은 피워두고, 모닥불이 건초가 또 필요하네요. 풀떼기 일단 있어야겠다. 자, 풀떼기를 다 나무네 이게. 풀떼기를 찾아야 돼. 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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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이다. 제가 저번에 곰한테 엄청 혼났거든요. 리벤지를 한번 해볼까? 벌써부터 오고 있죠? 곰 레벨 삼인데 이왕 이렇게 된 거 여기서 저거 가져갑시다. 풀 좀 캐가서, 사실 풀 캐려고 왔어요 지금. 걸어가는 게 너무 머니까 건초 몇 개 좀 캐가자. 어, 이렇게 됐어. 어, 좋아. 어, 그러고 보니 방패 어디 갔어요? 방패 있었어. 그렇지. 방패.
게임은 진짜 분명히 나아진 것 같은데 멧돼지도 만들고 갑옷도 만들었는데 약해진 것 같은 이 느낌 뭐지? 자, 다행히도 집이 그렇게 멀지 않아요. 바로 앞에 있어요. 한 가지 걱정인 거는 지금 멧돼지 세워놨던 곳에 곰이 달려와가지고 멧돼지를 해야 하지 않았을까. 그게 걱정이긴 한데, 어, 괜찮네. 멧돼지가 곰을 이길 순 없겠죠? 너 가만히 있어. 는 어, 어, 방어, 방어 상태로 만들어 놓고, 이번엔 좀 지혜롭게 잡아봅시다. 제가 너무 내려와서, 내려가서 잡다 보니까 위험에 노출됐는데, 에임은 정말, 나 에임 쓰는 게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오이, 오이. 그렇게 숨으면 내가 너를 못 때리잖아. 좋았어. 곰을 잡았습니다. 곰 모피. 아, 좋아. 그리고 잃어버린 아이템도 다시 습득. 그리고 자, 가방 무게치를 증가시키는 마법도 올려주고. 근데 뭐야? 어떻게 올라가 여기? 올라가 볼까? 이게 어떻게 올라가? 절로 가야 되나? 목마르니까 물 한 모금 먹읍시다. 자, 이렇게 해서 건초를 죽어서 가져왔으니까 모닥불을 만들 수 있겠죠. 여기 있다. 건초가 있는데 요거를 안 만들고 이걸 만든 이유는 이 모닥불을 통해서 건초를 더 많이 생산하기 위해서입니다. 한번 직접 보시죠. 이렇게 한 켠에 만들어 놓고 연 다음에 목재를 대충 이십오 개 정도, 삼십 개 정도 해서 불 켜요. 그리고 풀을 다 넣어요. 그리고 건초를 제작합니다. 이렇게 건초가 금방금방 나와요.
어, 너 일로 와볼래? 멧돼지야? 옳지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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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옳지, 옳지, 옳지. 그렇지, 여기 있어. 어, 생성된 건초를 왜 이렇게 많이 만들어? 몇 개를 만드는? 그래서 이제 만들면 되죠. 토대 네 개나 제작할 수 있네. 또 목재가 모자라네요. 다시. 역시 노가다 게임이야. 한번 만들 때 최대한 많이 만들어 놓는 게 좋으니까. 근데 여기는 더 안 되네요. 일로 갑시다 이제. 자, 세 개, 네 개. 꼭 어두우니까 빛 마법을 이렇게. 와, 또 나무죠? 캡시다. 아, 이거 잔잔하고 아늑하고 좋네. 고요하고. 게임이 이렇게 평화로워야지. 일 일차에 저희가 앞에만 보다가 거점을 잘못 선택한 것 같아요. 음, 이렇게요. 멧돼지 다니고 초식동물 다니고 곰 다니고 이런 데 있어야지. 곰은 아닌가? 곰은 좀 무섭던데? 세대 맞고 죽었어요 저. 이 사과가 쓸데없이 이렇게 많이 나올까? 오케이. 나무 한 그루 박살 냈고요. 이거 나무를 좀 더 쉽게 캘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? 근거리 무기를 업그레이드하면은 광석으로 만들 수 있는 도끼를 얻을 수 있을까? 일단 뭐, 응? 또 모자라? 또 뭐가 모자라? 건초? 아예 건초 많아. 다 줘, 다 줘. 다 줘. 그렇지, 이백사십이 개 좋아.
뭐 이 정도면 충분히 넓지 않을까요? 아, 여기서 한 번 더, 아, 오케이. 이쪽으로 한 번 더 들어가자. 한 번 더 들어가고, 음, 딱 여기까지. 레벨업. 역시 똑같이 무게랑 생명력을 찍어줍시다. 생명력이 아주 급하죠? 세대 바꿔줄 거니까. 내가 언제 떨어뜨렸지 이걸? 그리고 토대부터 빨리 세워야 되니까. 자, 다시 모자란 아이템을 다시 만들어줍시다. 아, 이번엔 밧줄, 건초 뭐 다 모자라네 그냥. 어, 일단 저거부터 할까? 일단 동광석부터 얻어볼까요? 지금이 낫을 얻었거든요? 네, 여기 필요해요. 철도끼, 철곡, 석곡, 어, 철도끼가 필요해요. 아닌가? 딴 데에서 보고 있나 내가? 도끼 저거 아무리 봐도 전투용으로 보이는데? 경작. 경작은 아닌가? 뭘 얻어야 돼? 이거 맞는 것 같아요. 철도끼. 하려면 제 레벨이 모자라네요. 이걸 레벨업 하려면 한참 걸리는 걸로 아는데. 음, 철제 비수, 철도끼. 어쩔 수 없네. 어. 그러면 어쩔 수 없다. 그냥 조용히 나무나 캡시다. 방법이 없, 방법이 없어. 가끔씩 이거 마법 버그나는 거 어떻게 하면 좋아? 열심히 자, 열심히.
에휴, 정말 노가다 심한 게임이야 보면. 레벨업 하는 방법이 이제 지식 경험치를 레벨을 올리면 지금 보시면은 요리가 레벨 올렸죠. 그리고 생존 레벨도 올랐고, 요거는 제 레벨 경험치랑 상관없는 것 같아요. 제 요 뭐야 캐릭터 레벨이 올라야 되는데 이게 안 오르는 거 보니까 퀘스트를 따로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퀘스트가 뭐, 어, 다 이거 다 무서운 퀘스트밖에 없어 제가 봤을 때. 그냥 지금은 집부터 만듭시다. 그리고 활 지금 활이 깨지기 일보 직전이죠 지금. 내구도가? 활이 내구도가 깨지기 일보 직전이어서 나중에 사냥 갈 때는 조심해야겠어. 그리고 다음번에 죽으면은 저기 앞에 이상한 거 많이 만들어놨잖아요. 그거 철거해서 재료들을 가져와야겠다. 그것도 다, 다 돈인데 그거 버려두고 왔어? 야, 이거 나무 질기다 얘. 한참을 때리는데 안 부서지냐? 에휴, 열심히 캐자, 열심히 캐. 서브핸드 레벨 올랐고, 동테두리 나무 방패, 철테두리 나무 방패 만들어야겠다. 어? 뭐야? 에? 뭐야 나? 나 지금 뭐해? 아, 기절, 기절 수치 너무 차서 그러나 보다. 어, 씨. <laughs> 어. 이런 식으로 스태미나가 너무 없는데 막 무리하게 일을 하면은 애가 쓰러져요. 기절해. 아, 뭐 그럴 수도 있지 뭐. 다시 일하면 되지. 아!
어, 기, 살다 하다가 기절은 또 처음 당해보네. 아직 이틀 차 해가지고 배울 게 많네. 어, 날 밝아진 거 봐. 밤샌 거 봐, 이거. 어. 벌써 해가 떴어. 몸이 너무 무겁습니다. 체력을 회복해야 돼요. 잠은 죽어서 자라고 누군가가 말씀하시긴 했죠. 열심히 일을 하고 집 가서 쉬겠습니다. 이쯤 되면 꽤 모였겠지? 자, 목재가 충분하니까 또 뭐가 모자라니 또? 건초? 왜 왜? 삐끼네. 삐대지 마. 건초? 건초가 모자란 것도 모자란데 여기 상자 하나 만들어 놓읍시다. 자, 또 건초 모자라? 풀떼기 없는데. 자, 이럴 때는 방법이 있죠. 자, 자살하기. 그리고 북부 스스로 리스폰돼서 달려가. <laughs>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건초를 캐. 이야, 나 머리 좋았다 방금. 아! 칼 부서졌어. 칼이 부서지면 어떡해. 돌검 어떻게 만들지? 돌이 필요하네? 더 캐지냐? 안 캐지네. 또 캐지는 돌이 있고 안 캐진 돌이 있어요. 돌 열 개랑 또 뭐야? 나무 다섯 개. 나, 나무지, 그치. 됐어. 밥 만들어.
오케이. 다시 검을 들고. 오케이. 그렇지, 옳지, 옳지. 많이 캐, 많이 캐, 많이 캐. 많이 캐, 많이 캐. 더 캐, 더 캐. 아, 와, 이렇게 빨리 녹는다고? 뭐 이 정도면 됐죠. 이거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게 요거. 요 친구들을 해체 하면은 이렇게 목재가 나와요. 비록 이제 만드는 거에 대비해서 되게 더럽게 안 나오긴 하지만, 어? 오, 개꿀 아이템. 그러고 보니 참수 지역이 많았구나. 그것도 해체. 자, 갑시다 이제. 이제 나와버리러 갑시다. 야, 이 너네 볼일 없다 이제. 어? 돼지들아. 아무튼간에 돼지가 많아 이 게임은. 어, 귀여워. 귀여워. 이거 그림자 품질 좀 올립시다. 어, 귀여워. 똑같네. 그냥 게임이 그지 같은 것 같아 그냥. 어, 내가 어디였? 아, 저기였지? 저, 야, 우리 캐릭터가 무슨 이 미터를 점프하고 그냥. 야, 너 여기 진짜 뚝심 있게 여기만 있는다. 좀 돌아다녀라. 그러니까 살이 찌지 임마. 룰루랄라. 룰루랄라. 잘 있었어? 갔다 왔어. 어. 에, 나 아니야. 어. 주인 죽은 줄 알고 뭐 슬퍼하거나 그런 거 아니지? 나 못 움직여. 너무 무거워서. 바로 만듭시다. 두 개 정도 만들어. 만들고 아까 설치를 해요.
요렇게 하나 만들고 다 때려박읍시다. 돌도 때려박고 고기 때려박고, 어, 이거 버리고 버리고 모피 뭐 썩은 고기 버리고, 가죽은 별로 안 먹으니까 두고, 뼈 목재 이십일 킬로그램 사과 많이 필요 없고, 고기 하나 먹어주고 두 개 정도 먹고. 어, 그러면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죠. 조금씩 조금씩. 이러면 시체를 파밍해야지. 뭐, 뭐 번질라면 다 부러져. 됐어. 이제 다 넣어주고 됐어. 이러면은 좀 움직일 수 있죠. 옆에다가 상자를 하나 더 박읍시다. 이렇게. 오케이. 자, 뭐 장비 같은 것들은 그냥 냅두고, 어, 뭐 알아서 없어지겠지 얘들은. 이걸 열어서 건초가 많이 필요하죠. 나무 좀 줘봐라. 그래서 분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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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해. 어, 필요한 게 한 오십 개만 있으면 되겠다. 나머지는 다 고, 넣어, 켜. 건초를 더 만들어. 그렇지.